돌싱글즈 윤남기 이다은 커플이 임신 소식을 전했다. 이십육 일 이다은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에 우리 리은이에게 동생이 생겼어요 라며 내년 팔월에 태어납니다. 아직 몸의 형체는 명확하지 않지만 우렁차게 뛰는 아기의 심장을 리은이와 함께 보고 왔는데 기분이 참 묘하네요 라는 글을 올려 임신 소식을 알렸다. 이다은은 요 며칠 심한 입덧으로 거의 집콕하며 누워있기만 하느라 연말을 느낄 새가 없었지만 마음만큼은 정말 따뜻합니다. 가족이 늘어난 만큼 더 단단하고 행복한 가정 만들어 나갈게요 라며 기쁜 마음을 드러냈다. 윤남기와 이다은은 지난해 초 종영한 엠비엔 돌싱글즈에서 만나 최종 커플이 됐고 그해 구월 결혼식을 올렸다. 당시 이다은은 전 남편과 사이에서 얻은 딸 리은이, 윤남기는 반려견 맥스가 각각 있었다. 현재 두 사람은 남다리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기도 하다.